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갖고 온 차량은 스파크 LT 팝 에디션 차량인데요. 2015년식 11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리뷰에 앞서서 단순 교환이 3개가 있는데 그 교환이 어디가 되는지 저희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서 검토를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올려주세요. 네, 성능 기록부를 보시다시피 외관에 단순 교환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주요 골격이 다치지 않은 중고차 특성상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파크 차량 외관부터 저희 리뷰를 해드릴 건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느낌은 딱 깨끗하다라는 느낌은 갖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검정색이다 보니까 이렇게 스톤 칩이 살짝 살짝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붓칠은 잘 되어 있어서 좀 이렇게 이 정도의 거리에서 봤을 때는 뭐 티가 안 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감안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살짝 문콕이나 리터치가 있다라는 부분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가격이 360만 원인데요. 이제 그걸 감안했을 때 이 차량에 대한 그 성능이 더 먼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외관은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따 리프트 올려서 저희가 타이어 tread나 이런 하부들을 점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urn signal도 깨진 곳이 없고요. 조수석 휀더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여기는 뭐 이런 부분은 좀 뭐 묵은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은 지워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 같습니다. 계속해서 실내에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연식이 15년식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사용감은 있으나 가죽 상태가 찢어지거나 흠집이 있는 곳은 전혀 없다라는 거, 예, 지금 눈으로 보시고 계시고요. 뒷좌석도 상대적으로 사용감이 좀 덜해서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동 걸렸나요? 코드 82는 엔진오일 교체 시기를 알리죠. 예, 잡아주시고 이 차량 엔진오일이 교체돼야 될 상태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엔진 컨트롤 모듈로 들어가서 이 차량에 고장 코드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예, 엔진은 고장 코드가 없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속도, 네, RPM 속도, 네, 이렇게 보시면은 파형이 일정하게 들쑥날쑥거리지 않고 일정하게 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고로 이 차량의 엔진 상태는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엔진에 이상이 없다라는 거 보셨고, 변속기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장 코드 감지 안됨. 이렇게 해서 이 차량의 성능은 문제가 없다라고 이렇게 해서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계속해서 엔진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오일은 지금 교체하라고 계기판상에 코드 82 에러가 떴는데 제가 육안으로 한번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일 적정량은 정상인데요. 오일 상태가 그렇게 더럽지는 않아요. 근데 일단 경고등이 뜬 만큼 이 부분은 한번 점검을 해서 고객님들이 주문하시면은 이 부분들을 체크를 해서 집 앞까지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냉각수나 이런 브레이크 오일들도 깨끗한 상태인데 특별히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가스켓에도 누유가 없고, 네, 엔진룸 리뷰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랑 같이 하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015년식 스파크 팝 에디션 차량 하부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육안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상태가 깨끗하고 정말로 색의 변색 하나 없을 정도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 중에 있는데요. 이쪽 저희가 부싱 상태나 이런 분들 저희가 차 입고시키면서 시운전을 해봤을 때 하체 이음이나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습니다. 육안으로도 보시기에도 정 위치에 고무 패킹이 다 들어가 있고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들은 전혀 없습니다. 이쪽 이 부분 신차 출고 당시에 되어 있는 언더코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엔진 마운트를 한번 봐드릴게요.
네, 엔진 마운트도 고무 이탈이나 찢어짐 없이 깨끗한 상태로 되어 있고요. 이쪽은 조인트, 왼쪽 조인트는 교체를 했네요. 지금 보시면은 우측하고 같이 한번 잡아줘 보세요. 이쪽은 조인트가 교체가 됐고 이쪽은 교체가 안 됐지만 이상이 있지는 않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엔진 오일 팬에는 약간의 미세 누유는, 잠깐만요, 이 부분이 미세 누유가 없네요. 네, 오일 팬에는 미세 누유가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지금 화면상에 요 부분이 좀 반질반질하게 나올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오일을 배출하는 그 볼트이기 때문에 여기는 오일이 묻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요건 누유가 아닙니다. 그리고 트랜스미션 오일 팬에도 이 부분도 누유 없이 깨끗한 상태다라는 거를 눈으로 확인하고 계십니다. 전반적으로 이 차량 지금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정말로 하부도 깨끗하고 그리고 부싱이나 이런 그 조인트나 이런 부분들이 잘 관리가 됐다라는 거 이렇게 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계속해서 타이어 tread가 얼마가 남았는지 제가 육안으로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5.95라고 보시면 약 한 80% 정도 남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마모 없습니다. 또 5.38. 네. 뒷타이어는 지금 앞 타이어보다 육안상으로는 지금 게이지도 말을 하고 있지만 앞 타이어보다는 약간 tread 상태가 좀 덜 남은 상태로 보여요. 근데 전륜구동인데 이게 뒷타이어가 좀 닳았다. 그 부분은 앞 뒷타이어를 교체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2015년식 스파크 차량을 만나봤는데요. 이 차량 가격이 360만 원입니다. 360만 원인데 가성비가 나름 꽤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고객님들 문의 주시면 집 앞까지 배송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스파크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nvincible.